시월님 이게 많이 올라왔어요. 꽃이 그죠? 많이 올라왔습니다. 아마 다음 주에는 활짝 핀 것을 보지 않을까.
이게 여기다 햇빛 있는 데다
예, 평상시에는 이쪽에 놓는데 이 건물 자체가 햇빛이 그렇게 많이 안 들어오는 건물인가 봐요.
예.
아침에를 또 봐야 하는데 우리가 이쪽은 아침에가 아니라 그렇고 어쨌든 이 지형 자체의 한계 속에서도 그렇게 잘 자라고 있어서 <laughs> 감사할 뿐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제가 시월님을 언급한 게 오늘 설교와 다 연관되어 있습니다. 잘 들어보시면 그 경의중앙선을 이렇게 전철을 제가 주로 이용을 합니다. 주로 이용해서 전철에 딱 올라타면 누가 탔나 이렇게 한번 혹시 아는 사람 있나 이렇게 둘러봅니다. 보면 물론 제가 이게 주로 타고 다닐 시간이 그래서인지 모르겠지만 어린애들은 별로 없어요. 어린애들은 별로 없고 또 여기는 이제 지역적 특성 때문에 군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군인들이 많이 타고 그 다음으로 많이 보이는 분들이 누구냐면 노년층입니다. 노년층. 근데 노년층들이 그냥 타지 않고 꼭 이렇게 보면 뒤에 이제 등산 가방을 메시는 분들이 남자분들은 대부분 그렇게 하고 또 이제 노년 여성들은 뭐 이렇게 끌고 다니시는 게 많은 것 같아요. 바리바리 싼 걸 이렇게 끌고 다니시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게 됩니다. 군인이 제일 많고 그 다음으로 눈에 보이는 게 노년층 보입니다. 하루는 제 양옆에 이제 제가 딱 있는데 공교롭게 두 분이 들어오더니 제 양옆에 있으면서 저를 사이에 두고 막 대화를 하시는 거예요. 아마 어디 가서서 처음 두 분이 만나셨나 봐요. 그래 계속 이야기하는데 아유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막 하면서 이제 민증을 까면서 아 무슨 띠세요? 막 하면서 이제 다 90대 가까이, 90살 가까이 되신 분인데 아 나보다 한 살 많네요. 막 하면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주의 깊게 들어보면 예, 어르신들 노년층이 하는 얘기가 다 대동소이합니다. 거의 비슷해요. 귀결되는 게. 첫 번째는 건강에 대한 겁니다. 아유 무릎이 아픈데 나이 들었다고 수술 안 해준대. 막 이런 얘기. 나 해봤는데 뭐 별로야 막 이런 얘기. 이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면서 꼭 하죠. 아이 빨리 죽어야 하는데. <laughs> 굉장히 그 3대 거짓말 중에 하나라고 하잖아요. 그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또 빠뜨리지 않는 말씀이 있어요. 어떤 말씀이냐면 난 말이야 절대 요양병원 안 갈 거야. 나는 내가 살던 집에서 밥 해 먹다가 죽을 거야. 이 얘기를 꼭 하셔요. 내 시누이가 왔는데도 요양병원 가지 말라고 했대.
오늘 참 설교를 준비하면서 좀 망설였습니다. 요즘 시국이 참 혼란스러워서 이제 그런 말씀을 성경을 통해서 드려야 할까, 또 오늘 말씀이 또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를 전달할까, 이러면서 망설인 부분도 있지만, 또 망설인 부분은 오늘 드리는 말씀이 참 이 성공회 사제로서 쉽지 않은 얘기예요. 성공회 사제들은 주교님이 가라면 가고, 머물러라면 머물고, 이렇게 일반 개신교회처럼 한번 개척을 해서 평생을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오늘 드릴 말씀을 어쩌면 저도 여기 함께 하겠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이런 다짐과 약속을 해야 하는 내용들인데, 이런 설교를 해도 될까 망설였습니다만 이 또한 주님의 인도하심이라 생각하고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 그 고령화 지수라고 다 아시죠? 고령화 지수. 고령화 지수. 65세 인구가 이제 몇 명이냐, 또 14세 이하 인구가 몇 명이냐, 이 비율을 따져서 그 사회의 인구 고령화를 측정하는 지표를 고령화 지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 들어봤을 겁니다. 그래서 이 70년대 중반까지만 해도 이제 지수가 어떻게 되냐면 10명 이하의 낮은 수준으로 나타났다고 그래요. 70년대. 예. 그러다가 이제 1980년대부터 꾸준히 증가해서 1990년에는 20.0명. 그리고 2000년에는 34.3명. 그리고 2010년에는 67.2명. 드디어 그러다가 2025년 올해네요. 올해는 199.9명 이렇게 이르렀다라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AI에게 물어봤어요. 야, 우리 한국 사회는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하냐 했더니 AI가 친절하게 한국은 2024년 7월을 기점으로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딱 주더라고요. 초고령 사회, 초고령 사회. 65세 이상의 고령 인구가 전체 인구의 20%를 차지한 현실인 거죠. 그것 때문에 우린 초고령 사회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전철을 딱 탔을 때 이제 여기 지역적 특성으로 군인들이 많이 보이고, 전 주로 이제 막 붐비는 시간은 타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 다음으로 보이는 게 이제 노년층이었던 것이죠. 물론 이제 운정신도시, 서울에 이제 인구 밀집해 있는 그런 곳, 막 큰 도시 이런 데는 아마 그게 잘 이렇게 눈에 안 들어올 수 있겠습니다만, 소도시, 또 이렇게 오래된 지역들, 또 농촌 사회, 여기는 말할 나위가 없죠. 금방 표시가 되죠. 제가 살고 있는 운천만 해도 젊은 사람이 없습니다. 다 나이 드신 분들이 그 집을 다 지키고 있죠.
그럼 교회 현실은 어떤가? 또 제가 찾아봤어요. 그러면은 우리 사회가 이 초고령 사회인데 그러면 교회는 어떤가? 2021년에 이제 조사된 자료가 있어서 제가 한번 그걸 인용해봤습니다. 한국갤럽조사연구소가 2021년, 지금으로부터 4년 전 조사입니다. 개신교, 이제 개신교를 대상으로 조사한 것 같아요. 개신교 중에 60대 이상이 차지하는 비율이 23%다. 그 이제 그 교회 공동체 안에 23%다. 그리고 한국 리서치에서도 조사를 했나 봐요. 거기서 26%가 나왔대요. 그러니까 이게 21년 자료니까 지금은 한 40%라고 얘기가 되려나? 제가 이렇게 종종 다른 교단의, 다른 종단의 성직자들 만나면 다 이 얘기합니다. 큰일 났습니다. 젊은 사람들 없고. 그러니까 이제 예전에는 젊었을 때는 막, 야, 우리 어디 놀러 가자, 밥해 먹자, 뭐 하자, 이게 의기투합이었는데 다 이게 고령화니까 그런 얘기를 꺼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꺼낼 수가 없다. 고령화 시대 우리 신앙인들의 삶은 어떠해야 할까? 그게 사실상 오늘 이제 저는 성경을 읽으면서 도전으로 다가온 질문입니다. 은퇴 후에 연금이 있다면 연금을 받으면 되지 뭐. 아예 내 자녀들은 그래도 그래 잘 이렇게 살고 있으니까 자녀들 도움 받으면 되지 뭐. 아유, 우리나라 국가 시스템이 예전에서 많이 좋아졌는데 국가 도움을 좀 받으면 살지 뭐. 그리고 내가 다니던 교회 그냥 열심히 다니다가 더 이상 움직일 수 없으면 요양원이나 요양병원 가면 되지 뭐. 이렇게 살아가는 게 과연 노년 고령화 시대 우리 어르신들, 이게 뭐 어르신이라고 하지만 저의 문제일 수도 있거든요. 곧 닥치는 문제니까. 그렇게 살아가는 게 신앙의 모습일까? 이 도전을 사순 2주일 저는 받습니다. 며칠 전 누가 갑자기 이제 찾아왔어요. 찾아와서 신부님 같이 식사 좀 합시다 해서 식사를 같이 하면서 얘기를 들었는데, 이분 여성분이에요. 이분도 70대 여성이에요. 여성인데 이분은 한평생 간병인 노동자로 살아왔던 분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저를 찾아온 이유가 자기가 이제 고민거리가 있는데 좀 신부님하고 한번 대화를 하면 뭔가 실마리가 생길 것 같지 않을까 싶어서 찾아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한평생 이 간병 노동자로 이제 요양병원, 뭐 요양원, 또 뭐 예전에 집으로 찾아가는 뭐 가사, 뭐 간병, 뭐 이런 것도 다 하신 분이에요. 했는데 한평생 가족과 나를 위해서 고생고생하던 세대들이 노년에 막 우후죽순 생겨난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서 누워서 돌아가시는 부분을 보니까 야, 이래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간절히 들더라고요. 왜? 그거는 그분들의 문제뿐만 아니라 당신의 문제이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분은 무슨 고민을 하냐면 내가 살던 곳, 살아왔던 곳, 그곳에 좀 그런 뜻 있는 사람들하고 같이 왜냐면 어쨌든 나이가 들고 노년이 되고 활동이 좀 불편해지면 고려할 게 많잖아요. 뭐 문턱도 좀 낮추고 뭐 등등. 이제 그런 것이 좀 구비가 된 노년을 위한 아파트를 져서 딴 데 짓는 게 아니라 그 마을에 져서 좀 살다가 거기서 마지막 생을 마감하면 좋지 않겠습니까? 좀 그런 고민을 좀 하는데 저한테 묻는 거예요. 신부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도 그래서 한참 고민하다가 이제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이제 동두천 턱걸이 마을에 있었잖아요. 턱걸이 마을 얘기를 좀 해드렸어요. 물론 그것도 이제 고민에 그쳤지만 거기도 다 어르신들밖에 없어요. 굉장히 유명한 기지촌이었지만 거기에는 포주로 있다가 나이 드신 분들도 있고 또 뭐 우리가 위안부 여성이라고 해요. 위안부 여성으로 한평 살다가 이제 나이 드신 분도 있고 또 새로 유입되신 분들도 있고 이게 있는데 젊은 사람들은 없죠. 근데 이분들이 하나같이 요양병원 절대 안 들어가. 그냥 내가 여곳에서 중간중간 갔다 오신 분들이 많아요. 갔다 오신 분들이 또 얘기하는 거야. 야, 거기 갔더니 거기는 가서는 안 되겠더라. 그러면서 내가 머무르는 곳에서 밥해 먹다가 마지막 순간을 맞이하는. 근데 그게 본인은 그렇게 마음을 먹는데 그게 되나요? 결국은 서로 뭔가 서로 챙겨주고 확인해주고 도와주는 그런 네트워크나 공동체가 형성이 돼야 그게 가능한 겁니다. 그 마음만 먹는다고 그게 되나요? 저도 어머님 얼마 남지 않으셨지만 이제 늘 그게 걱정인 거예요. 어머님 요양병 안 가시려면 매일 1시간씩 운동하시고 밥 잘 챙겨 드시고. 그게 이제 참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저도 그렇게 얘기를 하죠. 예수님은 30대란 젊은 나이에 제자들 곁을 떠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관련된 기록은 한창 그 에너지 왕성할 때 그때 기록밖에 없어요. 만약 예수님이 제자들 곁을 떠나지 않고 그들과 함께 머물르면서 70대, 80대까지 살았다라면 아마 그 행적에 대한 기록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오늘날 그 연령대의 분들이 아, 예수님도 이렇게 살았는데 나도 이렇게 살아보지 뭐, 이렇게 좀 쉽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근데 아쉽게도 그런 기록이나 예수님은 아쉽게도 <laughs> 30대 훌쩍 떠나버리신 거죠. 과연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의 가르쳐준 길을 따라 가는 걸까? 젊은 예수의 그 모습만 따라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 성경 인물들 가운데 노년기 신앙인의 표본으로 언급될 수 있는 인물이 있습니다. 오늘 구약 말씀에 등장하는 아브라함이 그런 인물이 아닐까 저는 이 시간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이제 아브라함이 살던 시대에 그 연령 측정하는 어떤 그런 것과 지금의 연령대를 동일하게 생각할 수는 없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을 보면 우리 노년층에도 이럴 수 있겠다. 우리 어르신들도 이럴 수 있겠다. 이런 도전을 받지는 않을까? 이렇게 좀 조심스럽게. 그건 어쨌든 지금 제가 어르신, 노년층 얘기하지만 결국 저의 문제예요. 이제 앞으로. 아브라함의 나이 99세가 되던 때에 그는 하느님, 야훼 하느님을 만납니다. 야훼 하느님을 언제 만날까? 젊은 사람들만 만납니다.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99세 때 만나는 거죠. 99. 물론 한 번만 만난 건 아닌데 오늘 성경을 보면 99세 때 야훼 하느님을 만나서 새로운 도전을 받는 거죠. 창세기 17장을 보면 새로운 이름을 갖게 됩니다. 내가 너와 계약을 맺는다. 너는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리라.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삼으리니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고 하지 말고 이제부터는 아브라함이라 불러라. 그리고 그의 나이 100세가 됐을 때 어떻게 합니까? 아들 이사악을 얻습니다. 21장을 보니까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아브라함이 아들 이사악을 얻은 것은 100살이 되던 해였다. 그가 아들을 갖게 된다고 했을 때 사라는 그때 나이가 90세였습니다. 90세인 사라가 이렇게 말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내가 이렇게 늙었고 내 남편도 다 늙었는데 이제 무슨 낙을 다시 보랴. 성경은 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미 나이 많은 늙은이였고 사라는 달거리가 끊긴 지 오래였다. 이게 이제 창세기 18장에 말씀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끝난 게 아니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도 그렇게 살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다니던 교회에 다니다가 더 이상 다닐 수가 없으면 요양병원이나 뭐 내가 좀 여력이 있으면 좀 근사한 요양원 갈 수 있겠죠. 근사한 요양병원, 아니면 뭐 실버타운 이런 데 갈 수 있겠죠. 거기 가서 죽음을 기다려야 하는 현실을 그냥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우리 신앙인들의 길이겠는가. 저는 대안을 찾고 함께 만들어 가야 하지 않을까? 왜? 그동안 우리가 살아온 경륜과 지혜가 있잖아요. 그걸 모은다라면 대안을 전 찾을 수 있다고 봅니다. 오늘 창세기 15장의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에게 두 가지 희망이 주어집니다. 이게 다 90대가 넘어서 갖게 되는 희망이잖아요. 하나는 후손에 관한 희망입니다. 하늘을 쳐다보아라. 셀 수 있거든 저 별들을 세어보아라. 네 자손이 저렇게 많이 불어날 것이다. 이제 식구들이 늘어난다라는 희망을 갖게 되는 것이고, 또 하나의 희망은 뭡니까? 나는 이집트 개울에서 큰 강 유프라테스에 이르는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겠다. 땅에 대한 희망이잖아요. 이게 그냥 혈육으로 이루어진 그것만을 의미하지는 않다고 봅니다. 자꾸 이렇게 나이가 들면 관계가 좁아지잖아요. 그게 아니라 새로운 관계를 넓힐 수 있다라는 그런 희망을 저는 부여받았다는 생각이 들고, 갈수록 뭐 그냥 제가 이렇게 신부님들하고 특히 이제 은퇴하신 신부들하고 얘기하면 되는데, 야, 은퇴 후에 큰 집으로 가면 안 돼. 청소하기 힘들어. 이게 땅이 좁아집니다. 자기가 이제 생각하는 게. 그게 아니라 지금 아브라함은 더 큰 땅을 대해 희망을 부여받잖아요. 이런 희망을 우리는 어떻게 오늘의 현실 속에서 이어갈 수 있을까? 오늘 서신 말씀은 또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필립보서 3장 17절의 말씀이죠. 형제 여러분, 나를 본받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과 같이 우리를 모범으로 삼고 따르는 사람들을 눈여겨보십시오. 이렇게 3장 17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할 때 바울 성인의 나이가 몇 살이었을까요? 60살 정도 됐다고 성서학자들은 얘기합니다. 60살. 이 말씀하고 이제 순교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뭐 59살일 수도 있고 60살일 수도 있는데, 성경학자들은 한 60, 한두 살 때 이제 순교를 하셨다. 이게 마지막 이 성경 말씀, 이 필립보서를 쓰고 이제 순교를 하신 거죠.
근데 이제 이 순교하기 바로 전에 쓴 이 말씀, 12절의 말씀, 오늘 읽진 않았지만 12절 이하의 말씀 이렇게, 나는 이 희망을 이미 이루었다는 것도 아니고 또 이미 완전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나는 그것을 붙들려고 다름질칠 뿐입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를 붙드신 목적이 바로 이것입니다. 형제 여러분, 나는 그것을 이미 붙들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만 나는 내 뒤에 있는 것을 잊고 앞에 있는 것만 바라보면서 목표를 향하여 달려갈 뿐입니다. 이 이제 60세인 이 바울 성인에게 있어서의 목표는 그 다음에 우리가 읽은 말씀이 있는 거죠. 하늘의 시민이 되는 거죠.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걸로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늘의 시민입니다. 우리는 거기에서 오실 구세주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만물을 당신께 복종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오셔서 우리의 비천한 몸을 당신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은 형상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을 이 60세가 된 이 바울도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나아가려고 했다는 것이죠. 고령화 시대 노년기를 준비하고 또 살아가는 존재들에게 있어서 하늘의 시민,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게 무슨 뜻일까? 앞서 저는 오늘의 설교 말씀을 나누기가 참 부담스럽게 다가왔다는 게 뭐냐면, 만약 제가 그냥 일반 개신교 목회자였다라면, 그리고 이곳을 개척했다라고 하면, 그리고 끝까지 한번 가봅시다 했다라면, 우리가 나이 들잖아요. 우리 노년기 우리 어떻게 할 거냐. 저는 누차 파주 땅에 우리 신앙공동체 이름을 건 좀 아담한 성당을 하나 만들자는 얘기 누차 했잖아요. 성당도 좋죠. 근데 우리가 같이 이렇게 신앙을 고백하는 우리들이 같이 나이 먹고 가는데, 야, 이제 나 나이 들었고, 가진 것도 다 떨어졌고, 에너지도 지쳤고, 이제 헤어질 때다 빠이빠이. 이게 과연 신앙 공동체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얘기한 교회의 모습일까? 아마 누군가는 야, 우리도 준비하자. 같이 모여 살 수 있는 좀 뭔가 그 공부가 필요하겠죠. 어떤 유형의. 그래야 우리가 생각하는 성당이 지어져도 그 주변에서 같이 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 성당이 유지되는 거 아니겠어요? 물론 저도 이제 은퇴가 한 12년 정도 남았는데 모르죠. 그건 모르겠습니다. 모르지만 만약 하느님의 뜻이 또 그곳에 있다라고 하면 그 뜻을 향해서 이렇게 그 대안적인 노년들이 같이 노인 때 서로 돌보면서 살 수 있는 조그만 마을, 또 조그만 공동체. 뭐 공동체라는 게 딱 건물에 가둬놓고 뭐 아침 6시에 일어나고 기도 생활하고 밥 같이 먹고 같이 잠자고 이게 공동체, 그것만 공동체가 아닙니다. 여러 유형이 있는 거죠. 그런 유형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하고, 그래, 적절하게 거리는 둬야지. 근데 혼자 밥해 먹기 싫으니까 몇 시에 이렇게 모이면 밥해 먹는 곳도 있고 그런 건 하나 만들 수 있지 않겠어? 등등 이런 상상들을 그려낼 수 있는 그런 에너지들이 우리에게 있는 거죠. 올해로 우리가 12년이 됐습니다. 조금 약간 보니까 비슷비슷한 연령대들이 많이 모여 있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10년 후면 어디가 될 것인가. 그거는 큰 한국 교회들은 이걸 고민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처럼 작은 지체들은 예수님이 70대, 80대까지 살았다라고 하면 과연 뭘 했을까? 그것을 늘 염두에 두면서 우리의 신앙의 여정을 성숙한 신앙인으로서 나아가는 그 길을 차곡차곡 준비해 가야 하지 않을까. 이게 사순 2주일 오늘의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다가온 도전이었습니다. 이런 도전을 함께 나누게 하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며 설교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잠시 침묵하겠습니다.